오늘은 1년 365일 붙어서 꽃 구경, 눈 구경, 사람 구경 다 다니다가 이제는 자기들의 우정을 좀 구경해 달라며 본인들의 찐친 바이브를 자랑하러 오셨다고 합니다.
아우. 어머, 어머, 어머. 아, 근데 뭐 우리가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뭐 누구 쉽게 봐주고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네, 시작부터 이렇게 우리 언니들 불타오르게 하는 절친들이 누굴지 너무 궁금한데요. 본격적으로 게스트분들 모셔볼게요.
오! 춤추는 거야, 춤춰. 꼬리, 꼬리, 꼬리!
어머, 어머.
어머, 꼬리가 9개다.
춤을 왜 이렇게 잘 춰? 잘 춰, 잘 춰.
와, 잘해.
어머, 어머, 어머.
우와.
어머, 어머.
꼬리, 꼬리, 잘해.
잘해, 잘해. 너무 잘해.
우와.
잘해. 어머.
우와.
어머, 어머. 어머, 잘해. 진짜 잘하네.
우와.
아, 저기 구멍 하나 있어, 구멍. 아, 그래요? 구멍 하나 있어. 오.
너무 잘해.
일단 앞에 센터분들 너무 잘해.
연습 진짜 많이 했다.
어머, 와. 어머, 어머.
와, 최고!
와.
최고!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우와.